오늘은 성령 세례는 존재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어, 오늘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라 일곱 번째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이 성령 세례는 존재하는가? 어, 그전에도 우리가 다룬 것처럼 어, 성령 세례, 성령 충만 이런 것들에 대한 어, 많은 어, 개신교 교인들의 반감, 또 굉장히 오순절 교회 교파의 어, 소유가 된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가 굉장히 성령 세례라는 주제를 굉장히 어렵게 하고 어, 하는데 어, 오늘 성령 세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같이 한번 보면서 우리 보기 원합니다. 어, 여기 이 브래드 목사님, 브래드 롱 목사님과 이 어, 더글러스 맥머리 목사님 두 분이 일단은 어, 먼저 이 두 분의 이 성령론에 대한 기초를 세워준 우리 알에이 토리 신부님의, 아 죄송합니다. 알에이 토리 목사님, 그리고 그 손자가 이제 대천덕 신부님이고, 알에이 토리 목사님의 어, 그 신, 신, 아, 이 성령론을 기초로 하여서 이 성령 세례를 설명을 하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이 알에이 토리 목사님이 이 네 가지 명제를 어, 성령 세례에 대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에 대한 네 가지 명제, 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다양한 용어가 있지만 똑같은 체험을 가리킨다. 또 둘째, 성령 세례는 명확한 체험이다. 셋째, 성령 세례는 구원 및 성화와 구별된다. 넷째, 성령 세례는 기본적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섬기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네 가지의 명제가 이렇게 어, 토리, 알에이 토리 목사님이 제시합니다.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다양한 표현, 똑같은 체험 하는 건데, 어, 성경에 보면은 이 성령 세례가 다양한 표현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다 동일한 한 가지를 가리킨다는 거죠. 어, 그 표현들이란 곧 성령으로 세례받다, 성령 충만하다, 성령이 임하다, 성령의 은사가 부어지다, 성령을 받다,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을 보낸다, 위로부터 권능이 임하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다양한 표현을 사용하는데 다 동일한 한 가지 사건을 가리킨다는 거죠. 곧 성령 세례를 가리킨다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법을 사용하지만 이 모든 표현법은 결국에는 이, 어, 교회가 어, 그리스도인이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권능 사역을 하기 시작하는 어, 것을 표현할 어, 그 시작을 가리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교회가 사역할 때 그분의 능력을 신뢰하도록 강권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하는 거죠.
그리고 어, 또 다른 중요한 게 어, 이 예수님이 제자들을 권능 사역에 입문시키셨으며 이러한 입문의 체험은 전체로서의 교회가 경험한 일회적 사건이 아니라 신자들 개개인들을 위한 것이라는 점에서 분명히 분명해 보인다. 신자들 개개인을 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 때로는 그 몇몇 교단과 어, 어, 목사님들이 이 오순절 사건은 일회성이다, 역사에. 즉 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순절 오십 일 후에 교회가 탄생했을 때 그 성경에 나오는 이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된 어, 그 사건은 단 일회성으로서 어, 앞으로의 교회를 위해서 상징적으로 주어진 일회적 사건이다. 그러므로 이것이 이 오순절에 성령이 부어진 사건이 앞으로 계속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한 번 있었던 일이고 그 이유는 어, 우리는 모두 예수를 믿으면 곧 바로 성령을 받았다라고 보면 된다라는 입장인데 어, 이 알에이 토리 목사님과 이 더글라스 맥머리 목사님과 어, 브래드 롱 목사님의 어, 입장은 그렇지 않고 성령의 세례는 모든 개개인을 위하여서 주어지는 것이다. 즉 그때 일회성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후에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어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어, 한 가지 전제입니다. 다양한 표현법들을 사용하지만 성경에서는 성령이 부어지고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임하고 어, 아버지가 보낸 것, 권능이 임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 세례를 지금 가리키고 있다. 둘째, 아, 또 다른 성령 세례의 두 가지 명, 두 번째 명제는 성령 세례는 확실한 분명한 체험이라는 거예요. 당사자가 그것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내가 받았을 수도 있고 받지 않았을 수도 있고 이러지 않고 분명하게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것으로 어, 이것을 위해서 근거로 제시되는 성경 말씀이 이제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오는데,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어, 바울이 이제 그, 이, 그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자신들은 성령에 대해서 있음도 듣지 못해봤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어떤 세례를 받았느냐? 그러니까 어, 요한의 세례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성령의 세례가 있다라는 걸 가르쳐주고 곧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이, 바울에게 이제 세례를 받은 자들이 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바울이 분명하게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 있다라는 식으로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이 받지 않았을 거라는 의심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 제자들을 딱 바울이 어 아마 어떤 대화를 나누거나 교제를 했었을 때 이 제자들에게는 성령의 세례가 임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어떠한 어, 어, 낌새, 어떠한 그러한 어, 확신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으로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묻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았을 거, 않은 것 같다라는 어, 뉘앙스를 풍기죠. 그러자 제자들이 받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분명한 사건이고 또 그 자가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라는 어떤 변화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을 받는 것이 단지 믿을 만한 신학적 교리가 아니라 그냥 교리, 그냥 우리가 어떤 지식적 그런 사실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발생하는 사건이다. 즉 그 일에 대한 그런 일이 있었다 라든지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는 체험이라는 점을 전제로 하고 있다. 그렇죠? 그렇게가 하나고, 또 에베소 사람들과 바울의 대화는 성령 세례가 신자 개개인 삶 속에서 눈에 띌 만한 차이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암시해준다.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울은 그 에베소 제자들과 얘기를 나눴을 때 분명히 어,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감지를 하고 어, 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진다는 거죠. 즉 성령 세례가 임하면 그 사람은 분명히 어떠한 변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확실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이거는 단지 이 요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만이 아니라 어, 계속 지속적으로 사도행전 말씀들을 보면은 성령의 세례가 임한 자들에게는 뭔가 확실한, 확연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개인은 약속된 그것을 자신이 받았는지 여부를 알 수 있다. 하나님은 선택하실 때 확신과 확증을 주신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마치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에도 우리가 예수님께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을 때 그 우리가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확신, 확증을 가질 수 있듯이 동일하게 이 성령 세례를, 성령 세례를 받으면 분명한 확신과 확증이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어, 세 번째 명제는 구원 및 성화와 구별된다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구원 및 성화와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성령 세례는 구원이나 거듭난, 칭의, 성화 또는 우리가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분류하는 다른 역사들과 구분되는 것이다. 성령 세례는 권능 사역에 처음으로 입문하는 체험이다. 좀 설명을 할게요. 성령 세례는 일단은 구원받은 것, 거듭난, 칭의 이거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구원, 거듭난, 칭의, 성화 다 중요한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어, 성령 세례, 권능을 위해서 주어지는 이 성령 세례는 구원받는 것과는 다른 별개의 사건이라는 거죠. 물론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두 가지는 성경에서는 별개의 것으로 취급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세례는 구원과는 다르게 우리가 영생을 얻고 또 우리의 성품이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과는 다르게 성령 세례는 권능을 위해서 권능 사역에 처음으로 입문한 체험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일을 권능으로 하게 만드는 처음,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입문하는 체험이라는 것입니다. 물 세례가 그리스도께 대한 입문인 것처럼 성령 세례는, 성령 세례는 성령의 능력에 대한 입문이다. 우리가 물 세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 대해서 입문하죠. 어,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성령 세례는 이제 권능 사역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첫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세례는 딱 처음 한 번, 첫 번째 사건에 대해서만 가리킨다라는 거예요. 입문하듯이 마치 물 세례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할 때 처음 한 번 하는 것처럼 성령 세례 또한 우리가 권능을 받을 그 초기, 첫 창기 딱 한 번의 그 사건을 가리켜서 우리가 어, 이것을 성령 세례라고 하는 거죠. 실제 경험에서는 내주하시는 성령의 역사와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함께 일어날 수 있지만 성경은 이 두 가지를 별개 차원으로 구분하고 있다. 그렇죠? 별개라는 거예요. 근데 어, 물론 별개의 문제지만 어, 또 어, 잘 알듯이 성령 세례를 받으면 어, 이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권능만 생기는 것은 아니에요. 그와 함께 파장 효과, 어떤 이게 원래 어, 이게 primary benefit은 아닌데 원래 그 일 차적 어, 우리가 얻게 되는 효과는 아닌데 파장 효과, 이 차적 부가적 효과를 또 어, 우리가 이 성령 세례를 받으면 누리게 돼요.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자면 어떤 어, 이 그 증거의 능력, 성령의 인침, 거룩, 기쁨, 뭐 이런 어떤 이 우리의 내적인 부분에서도 또 부수적인 우리 긍정적인 효과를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궁정, 궁극적으로는 어, 기본적으로는 성령 세례는 구원과 성화는 구별되는 사건이다. 네 번째 명제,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어, 이걸 놓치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성령 세례 가장 중요한 명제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섬김을 위한 것이다. 성령 세례는 어, 그냥 어떤 우리의 체험을 위해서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어떤 뭐 누리기 위해서 주는 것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근본적 목적은 성령 세례의 근본적 목적은 섬김을 위해서다라는 것. 성령 세례는 섬김과 관련된 경험이며 기본적으로 섬김을 목적으로 하는 경험이다. 성령 세례는 기본적으로 믿는 이를 행복하게 하거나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쓸모 있게 하기 위해 주는 것이다. 그렇죠? 다르죠? 행복하게 하거나 거룩하게 하는 거는 우리의 구원과 성화와 관련된 문제예요. 하지만 성령 세례는 우리를 쓸모있게 useful하게 만드는 겁니다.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이거는. 그렇죠? 네? 성령 세례 가장 중요한 점은 이거라는 거예요. 제가 가끔 사람들한테 이런 질문을 받아요. 어, 제가 경험한 것이 성령 세례인가요? 성령 체험인가요? 성령 충만인가요? 뭔가요? 이러면서 이런 질문들을 하실 때가 많아요. 근데 사실 저는요, 이 질문에 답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전제 자체가 그다지 좋지가 않기 때문이에요, 이 질문에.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할 때는 굉장히 체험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체험이 어떠한 체험이었는지, 그러면서 체험을 위주로, 그러니까 그때 일어난 사건과 그때 사건의 어떤 경험 아니면 감정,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하여서 어, 이것을 돌아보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성령 체험에서 저는 성령의 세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목적이에요. 그 사람이 일단 두드러지는 변화가 생기기 시작해야 되고, 저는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이 쓸모 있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에게 쓰임받기 좋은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본적 마인드셋도, 마인드 이 세트, 기본적 이 사고 방식도 변화가 오기 시작하고, 또 그 사람의 그 행하는 방식 모든 것들의 변화가 오기 시작해요. 그 뭐냐? 그 사람이 하나님에게 쓰임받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두드, 가장 두드러진 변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날 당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났는가 이것보다는 저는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그리고 가장 그 변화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시작하는가, 쓸모 있는 사람이 되었는가 하나님 앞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질문에 답하기 전에, 그렇다면 그 사건을 통하여서 당신은 어떻게 변화되었죠? 그러니까 그 사건에서 나는 서, 뭐 방언을 받았습니다. 뭐 아니면 뭐 뜨거운 뭐 열이 임했어요. 이, 이런 종류의 설명보다는 저는, 왜냐하면 이렇게 이런 이런 데 집중하면은 어, 우리의 그런 이 성령 세례를 어느 순간부터 그냥 경험, 마치 무슨 부흥회 가서 그 뜨거운 거 경험하고 와서 그 부흥회를 다시 가고 싶어하고 이러는 그 부흥회 이 홀릭이 되는 것처럼 마치 어, 성령 체험에서 이런 체험에만 집중하고 어, 한다면 궁극적으로 성령 체험을 주어진 그 가장 근본, 궁극적인 목적과 이유를 어, 어, 상실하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 성령 세례를 주신 그 목적과 방향과는 많이 틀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을, 그런 의심과 질문과 어, 궁금함을 갖고 계신다면 내가 경험한 것들은 과연 무엇이었나 하신다면 어, 그 사건만을 돌아보기보다는 그 사건 이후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세요.
나는 정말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시작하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하나님께 쓸모 있는 사람이 되기 시작하는가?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지는가? 하나님께 섬김을 받기 좋은 사람이 되었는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기 시작하고 있는가? 내가 하는 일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권능이 드러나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거죠. 이제 좀 뒤에서 더 구체적으로 나누긴 할 텐데, 하여튼 이런 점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위기의 요점. 이게, 이게 지금 제가 아까 한 얘기를 지금 하는 얘기인데, 이게 뭐냐면은 위기가 곧 기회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합리적인 확실성에만 기초를 둔 삶을 포기하며, 약간 얘기했죠. 우리의 기, 이 기본 사고가 바뀌기 시작한다고. 매사를 스스로 조절하고픈 욕망을 버려야 하는 영적 위기에 부닥치게 된다. 어, 영적 위기에 부닥친다라는 거예요. 이게 좋은 의미의 위기예요. crisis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대부분의 이제 만약에 이게 성령 세 죄송합니다. 성령 세례가 이렇게 그 예수님 믿을 때 바로 받지 않는다면 보통 성령 세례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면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싶어해요. 어, 왜냐하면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쵸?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뭐 봉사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 일에 열심을 내기 시작해요. 근데 되게 안 돼요. 어, 힘들고 버겁고, 어, 또 굉장히 손해보는 것 같고, 또 하면은 그만한 결과도 나오지 않고, 어, 여러 가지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면서 어때요? 이 합리적인 자기 사고방식에서 이 모든 일들을 해왔는데 그런 것들이 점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포기하고 포기하며 매사를 스스로 조절하고 욕망을 버려야 하는, 그러니까 뭐예요? 모든 걸 내려놓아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오게 되는 거예요. 뭐예요? 내가 하는 것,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이렇게 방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 하는 그 이 일도, 일도, 그러니까 세상에서 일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는 그 일들도 내가 결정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했던 그 모든 그 나의 기초한 그 모든 그것들이 점점점 실패를 맛보고 되지 않는다는 깨달으면서 이런 것들이 도저히 먹히지 않는구나, 되지 않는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이런 것들을 포기하기 시작하고 내려놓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위기의 요점이에요. 영적 위기인데 그게 바로 이 성령 세례로 들어가는 우리의 기회가 되고 어, 입문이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너무나 실제적인 존재가 되기 때문에 그 후로는 절대적으로 성령께 순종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목표가 된다. 왜냐면 이 나 기초로 했던 그 삶에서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으면서 하나님께 나오면서 하나님한테 기대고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는 거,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야 된다라는 사실, 내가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그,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내어드리게 되는데 그때 성령 세례가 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를 다스리는 고 우리가 내어줄 때 그렇게 성령 세례를 구할 때 성령이 오시는 것이고, 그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실제적인 존재가 되고 우리를 다스리기 시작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기 시작하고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우리가 깨닫는 게 뭐예요? 내가 하면 안 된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 내가 할 수 있는 최고 인생 최고의 목적은 뭐예요? 내가 주체가 되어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이끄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나는 자발적으로 너무나 기쁘게 성령님께 순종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더 이상. 그렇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일하는 존재가 되지 않, 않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가 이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내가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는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그 지시하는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난 순종하고 그 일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 이게 큰 변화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게 우리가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성령 세례의 근거예요. 내가 성령 세례를 받았는가? 나는 방언을 하는가? 나는 뭐, 뭐 얼마나 무슨 뭐, 어, 뭐, 어, 이 불을 얼마나 받았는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 나는 과연 이러한 변화가 왔는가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시작하는 이 변화. 이게 왔는가요? 이거는 너무나, 이거는 불 받았을 때 무슨 뭐 방언했을 때 이러한 변화랑은 차원이 다른 변화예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그냥 어떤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사람의 전반적인 삶의 방식과 어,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의 근본적 어떤 패러다임의 변화가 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는 어, 그 사람의 어떤 그냥 뭐 기도를 해서 방언이 나오는가 아니면 무슨 그 사람이 막 어, 얼마나 막 막 뜨거운 막 기도를 할 때 막 열이 나고 뭐 이거를 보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삶을 보면서 또 아니면 기도할 때 삶을 볼 때 뭐 뭐 모든 모든 부분에서 이 사람과 교제를 해보거나 뭘 하면은 그 사람의 패러다임의 변화가 왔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어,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 이 관문을 통과한 사람들, 성경에 보면은 또 우리 과거 역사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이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라 이 책에 보면은 어, 애슈버 그린 시먼트 목사라고 어, 장로교회 목사님이신데 브라질에 가서 선교하신 목사님이신데 이분도 어떤 성령 세례에 대한 경험을 어, 가진 것이 이제 얘기가 나오고, 또 대천덕 신부님. 근데 이 대천덕 신부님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이 책에 좀 더 짚어서 얘기하는데, 대천덕 신부님은 어, 이렇게 성령 세례의 어떤 이런 막 불을 받고 무슨 뭐 어떤 특별한 이런 어, 여기 밑에도 나오지만 대신부의 간증은 성령 세례 감정이나 내적인 변화, 표적, 놀라운 일, 이상한 말, 방언, 황홀경, 무슨 뭐 감정적인 어떤 그런 뜨거움, 그와 비슷한 상태가 반드시 따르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뭐예요? 대천덕 신부님은요, 이런 경험을 하나도 경험하지 못했어요. 무슨 뭐, 뭐 방언이, 방언을 나왔다든가, 방언도 한 이십 년이나 지나서야 방언이 나오셨다고 했어요. 무슨 뭐 어떤 특별한 감정이 일었다거나 그런 것도조차도 없었어요. 근데 대천덕 신부님은 너무나 확실하게 자신이 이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권능을 주셨다라는 믿음이 강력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확실한. 그러면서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그 대천덕 신부님의 삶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되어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행할 때 놀라운 기적과 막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나고, 특별히 대천덕 신부님께 믿음의 은사가 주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이렇게 행하실 거라는 강한 믿음으로 행하기 시작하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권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에 여기 얘기처럼 성령 세례는요, 뭐 똑같은 게 없어요. 각 개개인이 다 너무 달라요. 누구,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성령 세례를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무슨 뭐, 어, 가끔 어떤 목사님이나 어떤 교, 교단의 그런 교리에 보면은 무슨 반드시 성경에 어디 나오는 뭐에, 뭐가 성령 세례다, 이렇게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성령 세례는요, 하나님은요, 무궁무진한 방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경험하게 해줘요. 어떤 이들은 정말 그 막 불이 임하는 것처럼 강력하게 성령 세례가 임하지만, 또 어떤 이는 아까 대천덕 신부처럼 아무 경험, 그 이렇게 확신이라는 그 어떤 사건이지만, 그렇지만 어떤 변, 뭐가 막 내적으로 감정이 막 복받친다거나 감, 뭐 불이 임한다거나 뭐 방언이 나온다거나 이런 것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위대한 어떤 그 성령의 사역자들 중에서는 이러한 이렇게 아무 경험 없이 처음에는 어 그렇게 성령 세례를 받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 이렇게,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획, 획, 획일화적인 어떤 방식으로 어, 성령 세례가 임할 거다라고 기대하시지 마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성령 세례는 체험보다는 어, 그 체험으로 인해서 오는 변화, 이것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오늘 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성령 세례가 어, 무엇인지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하였다, 나는 아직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은 꼭 하나님 앞에 나가서 성령 세례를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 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약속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 세례를 주십니다. 어, 만약에 그래도 확신이 드시지 않는다 그러면은 다음번, 어, 다음 과에서는 과연 그럼 우리는 어떻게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 성령 세례를 받는가에 대해서 또 한번 구체적으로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 세례에 대해서 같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귀한 어, 선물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선물을 어, 우리가 소중히 여겨서 어, 그냥 우리가 어떤 좋은 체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고 우리의 근본적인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아버지 우리의 근본적 패러다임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어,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모든 어, 주님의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